안녕하세요. 차혬TV예요. 무거워요. 움직이지가 않아요. 오?
능력으로 주의 뜻 나타내리라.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소서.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소서. 말씀으로 인도하소서.
한쪽만 하는 거야.
알았어, 알았어.
어떡해?
닦아주세요.
부끄러워. 와, 할 수 있어.
<laughs>
서연아, 할 수 있어. 화이팅!
너를 위해 돈 벌려고 얼마나 이렇게 뛰어다녔는데 말이야.
엄마를 사랑하는 마음, 존중하는 마음, 함께 모여 하나님, 우리 엄마 주시니 감사합니다.
엄마 발 어떻게 생겼나 구경해봐. 발 뒤꿈치 열심히 뛰어다니느라고 굳은 살 봐봐. 그치?
버리고.
엄마가 이렇게 뛰어다녀서 발이 이렇게 됐어.
자, 다 하고 난 다음에는요, 우리 아이들이 의자에 앉고 우리 부모님들은 앞이나 뒤에서 어깨나 머리에
여기 내 정신이 나갔던 곳이다. 영혼.
냄새나서 그래? <laughs>
웃긴데 속상해.
왜 속상해? 엄마도, 엄마도 너 낳기 전엔 발 되게 부드러웠는데. 너 뱃속에 있을 때 무거워가지고 발이 이렇게 됐어. 여기 왜 이렇게 더러워? <laughs> 내 발 닦아주고 반대쪽도 닦아주고.
우와, 땀난다.
왜 한쪽만 닦는 거야?
이씨. 홀라당 다 깨버리네. 감동하다가. 아유.